내가 봤을 때 방송에 네 목소리가 안 나와. 내 목소리만 나가네, 방송에. 자, 그러면은 방장은 해설을 못하고 저만 해설하는 걸로. <clears throat> 그쵸, 안 들리죠. 자, 11시 진영의 꼬부기로템. 자, 5시 봐. 5시 진영의 아이유. 자, 먼저 아이유 선수는 선못을 가져갔고요. 아, 네 목소리는 안 나와. 방송에 네 목소리 안 나온다니까? 자, 그러니까 나 혼자 해설하겠습니다. 자, 무난하게 빨리 옵저버나 해. 자, 무난하게 사신 더블 가져가고 있는 꼬부기로템. 자, 선못에서 6링 찍었고 이 6링을 이제 돌릴 건데, 꼬부기로템 선수가 일꾼 서치를 안 했기 때문에 이 선못인 걸 확인을 못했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신이 출발을 하냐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데 저 링이 사신에 걸리지 않게 가는 게 중요하죠. 자, 일단 사신이 바로 출발해요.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게 6링이 뛰었기 때문에 사령부 취소할 수도 있어요. 사신이 이제 앞마당 타이밍을 보면은 점막 늘어난 걸 보면 바로 뺄 텐데, 글쎄요. 자, 봐야죠. 자, 링 두 마리는 일꾼 치고 나머지 사령부 쳐야 돼요. 자, 일꾼 아직 한 마리도 안 잡혔고, 하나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마리 굉장히 이득 봤어요. 자, 이거 방장이 멍청하게 WCS 게임아트로도 안 만들어서 일꾼 잡히는 숫자도 안 나오고, 보면은 7마리 잡았네요. 자, 꼬부기로템 선수는 이거 운영 가면 힘들거든요. 그래서 그렇다고 1염차 1사신으로 큰 재미를 볼 수는 없을 것 같고, 자, 트리플도 확인했고, 이거 발업링 한번 가면은 저 앞마당 다시 띄울 수도 있어요. 바이킹 하나 뽑고 연벤을 가지 않을까 싶은데, 자, 사신 커트 못했고 맹독충 둥지까지 지어주면서 수비를 준비하고 있고, 자, 이제 이걸 swap을 할지. Swap하죠. 기갑 밴시 갈 수 있어요. 자, 화염차 들어가나요? 들어가면 이거 사지거든요. 링 돌려주고, 링 돌려주면 이거 못 봤죠? 링 돌리는 거? 이러면은 이제 앞마당에서 큰 피해를 받을 수 있고, 반응 봐야 돼요. 앞마당 화염차 반응. 자, 반응 빨랐고 4염차 나와가지고 이거 수비는 될 것 같네요. 화염차 하나 잡고 두 마리까지 잡게 되면 좋았을 텐데, 이제 화염차 개수 봤으면은 염차 밴시 의식해야 돼요. 근데 여기서 인구수 막히는 게 크네요. 지금 저그 인구수 막힌 게 너무 크고, 대군주 이제 두 개 눌러주고 있고, 이거 맹독충 미리 준비 안 하면은 피해 트리플 크게 날아갈 수도 있어요. 자, 맹독충 6기 변태되고 있고, 자, 근데 감시군주 없나요? 감시군주가 없네요. 감시군주 바로 만들어줘야 되고, 자, 맹독충은 잘 들어가요. 맹독충 잘 들어가는데, 자, 이거 감시군주 만들어야죠, 빨리.
뭐하냐? 네, 감시군주 왔고. 자, 이 정도면 잘 막았죠, 그래도. 이러면서 이제 뮤탈을 갈 생각인 것 같고, 뮤탈 가면 되게 좋은 게 테란이 bionic 체제가 그만큼 늦었기 때문에 연밴을 쓰면서 뮤탈로 주도권을 잡을 수 있죠. 테란이 트리플도 못 올리지 않았나요? 앞마당 올렸나요? 아, 올렸는데 저건 한 8분 돼야지 안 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아니면은 계속 못 안 칠 수도 있어요. 이게 이제 화염차가 있는 것도 아니라서 링을 막 쉽게 정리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네, 염차 하나는 귀여운데 그래도 잡아줘야죠. 자, 밴시도 정리한 것 같고, 밴시 없고, 현재 테란이 가지고 있는 병력은 해병 5개, 바이킹 하나. 네, 뮤탈 몇 마리 지켰죠? 뮤탈 3마리밖에 안 지켰네요. 아, 인구수가 계속 막히네요, 지금 저그. 인구수가 안 막혔으면 뮤탈 한 줄 정도 찍을 수 있는데 3마리 나와서는 뭐 일꾼 5마리가 돼야지 일꾼을 따박따박 잡아줄 수 있으니까. 어? 이거? 링 난입? 여기서 GG 나올 수도 있어요. 자, 그래도 이건 막는데 해병이 잡혔다는 거는 그만큼 뮤탈 잡기도 힘들다는 거거든요. 아, 이 뮤탈이 3개밖에 안 지켰던 게 처음에 그게 좀 아쉽네요, 많이. 만약 지금 뮤탈 한 줄이 날라왔으면은 게임 끝날 수도 있는데 트리플 다시 들면서. 자, 그래도 터렛이 건설되기 전까지는 이 트리플은 여전히 위험해요. 원신골인 됐고, 한 가지 저그한테 아쉬운 게 있다면은 업글이 느리다는 거. 자, 뒤에 해병 와야죠. 해병 봤으면 맹독충이랑 같이 가야 되고요. 자, 그냥 싸우면 돼요. 저 그냥 싸우면 돼요. 자, 뮤탈은 지뢰점사.
자, 이제 테란이 1, 2업이 돼가지고 적어도 지금 여기서 게임을 끝내고 싶어하는 그런 욕심이 있거든요. 자, 지뢰 쿨 빠졌고, 자, 상계가 안 되고 있죠, 상계가. 아, 근데 저거 너무 던지고 있어요, 지금? 아, 저거가 너무 무리하고 있는 상황이에요, 지금 계속. 갈무리를 해서 충분히 들어갔으면은 재미로 볼 수 있었을 텐데, 일꾼 피해도 그렇게 크게 못 줬고, 업글은 2업도 찍지도 못했고, 군락은 빠른데, 이제 테란 2업 타이밍이 굉장히 아플 거거든요? 너무 저거 힘내다가 테란한테 기회를 줬어요. 이거 테란이 한번 스캔 저거 본진에 뿌려서 군락 타이밍 확인하면은 2업 될 때 나가도 되거든요. 자, 지금 나가죠. 이거 도착하면 2업 완료되거든요. 자, 저거 병력 맹독충이 몇 개 있죠? 맹독충 이제 8기, 15기. 자, 그래도 넓게 지금 이 자리에서 덮쳐야 돼요. 지금 이 자리. 자, 잘 덮쳤어요. 의료선 잘라야 되고요. 뮤타로 의료선. 자, 이러면은 이제 울트라가 뜨게 되면서, 울트라는 안 찍었나요? 울등 올라가야 되고, 저 올라가죠? 이러면 이제 울트라 뜰 때까지 저거는 시간을 충분히 벌 수 있고, 테란은 이 뮤탈에 영혼까지 흔들릴 수 있어요. 뮤탈 20기, 터렛 하나 정도 우습고요. 반응도 다 날라갈 수 있고요. 저 오다가 죽을 수도 있고요. GG. 아, 안 해도 돼요. 내가 해설해 줄게요.
아, 이제 들릴 것 같은데. 이제 들릴 것 같거든요? 마이크?
계속 말해봐.
예, 잠깐만요. 저도 방송용 켜보고요. 아, 업데이트 해야 되네.
그냥 마이크 안 들리는 걸로.
아, 안 들려요? 아, 이거, 아.